법을 아십니까? 저는 스토킹 처벌법이 생길 때 대한민국의 여성들도 이제 보호받을 수 있는 선진국이 되는구나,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스토킹 처벌법은 수백 차례 스토킹을 하는 사람을 처벌하는 법입니다. 여성의 인권, 사회적 약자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인권법입니다. 그런데 이 스토킹 처벌법이 정권을 보호하고 대통령을 보호하는 법으로 악용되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여러분들이 방관하면 여러분들도 북한처럼 언제든지 정권에 반하면 스토킹 처벌법으로 잡혀갈 수 있습니다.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는 스토킹법이 대통령 정권을 비호하는 법이 되어서 되겠습니까? 지금도 차지찬 감옥에 아직도 감옥에 있습니다. 여러분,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 국민들은 헌법과 법원의 보호를 받아야 됩니다. 스토킹법이 웬 말이냐? 전공의를 석방하라!
석방하라! 석방하라! 전공의를 석방하라!
스토킹 처벌법이 웬 말이냐? 전공의를 석방하라!
석방하라! 석방하라! 전공의를 석방하라!
스토킹 처벌법이 웬